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한 끼씩 금식을 하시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요. 제가 어제는 온종일 금식을 하면서 좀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가 참 쉽지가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에는 3일도 금식을 3일 금식을 거뜬하게 했는데 하루 금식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해주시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참 감사하고, 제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한 7일 금식을 했습니다. 어디 뭐 금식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한 것이 아니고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 또 밥을 다 또 챙겨주면서 그렇게 금식을 7일을 했습니다. 참 하나님 은혜로 했지요. 7일 금식을 하고 나서 얼마나 또 보통 일이 아니었죠. 그때 아이들 챙겨가면서 하는 것이. 맘 같아서는 한 3일 금식을 요번에도 하고 싶었는데 하루만 했습니다. 아, 이제는 전에 젊었을 때하고 틀리구나. 그러니까 전에는 3일 금식도 참 쉽게 했는데 지금은 참 쉽지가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금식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또 성경 말씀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다른 시간에 또 전해드리고 오늘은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먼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둠의 존재들이 이 땅이 어둠의 수하에 들어가기 직전이었는데 깨어 기도하는 자들이 이 나라를 살렸다고 어둠의 존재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단다. 깨어 기도하는 자들과 나의 뜻을 발산하는 자들에 의하여 이 땅이 어둠의 수하에 들어가지 않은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깨어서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이 참 표현을 하자면 이쁘게 보신다고 할까요? 성경 말씀 이 부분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12절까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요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것을 느끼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경 말씀대로 우리들을 이끄시는구나. 성경 말씀대로. 그러니까 성경 말씀 하나하나가 다 나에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적용을 시켜주시고 하나님이, 그리고 또 성경 말씀대로 이끌어 주시고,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가 이 성경 진리의 말씀을 늘 우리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성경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죠.
성경 말씀대로 이 땅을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렇게 성경 말씀 그대로 다 일을 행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 약속을 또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성경 말씀이 더 나의 그 가슴 깊게 아주 진리의 말씀으로 더 확 와닿는다고 할까요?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악한 자의 길, 패역을 말하는 자, 그런 자들이 앞으로는 그들이 세워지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세워지는 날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때 보호를 해주시겠다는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꼭 손을 붙잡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만 꼭 붙잡고 가야 됩니다. 그러한 세상이 앞으로 온다는 것이죠. 앞으로 그러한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건져내신다는 겁니다. 그런 건져내시는 날이 있지만 우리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기도하거라, 대적기도하거라, 사망의 영들을 물리치는 기도를 많이 하거라, 그러면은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중보의 자리에 있어야 되겠죠. 4월 2일 주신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10일 총선도 나의 뜻을 거부하는 영과의 싸움이니라. 제가 어떻게 기도가 나왔냐면 사망의 영을 따라가는 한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사망의 영을 따라가는 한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이 기도가 계속 나왔습니다. 사망의 영들이 한국 교회들이 등 따시고 배가 불러서 하나님 뜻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말들을 한단다. 사망의 영들이 자꾸 한국 교회들을 참소를 하나 봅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들이 등 따시고 배가 불러서 하나님 뜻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이런 참소를 계속 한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런 말씀도 해주셨죠. 전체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자들이 이 땅을 끌고 간다면 이 땅에 거름뱅이들이 많이 생긴다. 거지들이 많이 생긴다. 이 말씀을 하셨죠. 한국 교회들이 하나님 뜻을 따라가지 않는다. 그러면 사회주의, 전체주의, 공산주의를 따라가는 추종하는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쫓아가지 않는다. 그런 사회주의, 전체주의, 공산주의를 쫓아가는 자들을 좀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가야 됩니다, 우리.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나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나는 관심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망의 영들도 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는 자들을 위대한 영성가라고 한단다. 그러니까 사망의 영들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는 그런 자들을 위대한 영성가라고 한단다. 사망의 영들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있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사단마귀 귀신들도 다 듣고 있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들을 이렇게 자세와 태도를 보고선 계속 하나님께 참소를 한다는 거죠. 위대한 영성가는 나의 뜻을 위해 다분히 애를 쓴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인정을 한다는 것이다. 나의 뜻을 위해 다분히 애를 쓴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인정을 한다는 것이다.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에 그 오영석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꿈을 꿨는데 그 사단이, 그러니까 마귀가 꿈에 나타나서 야, 네가 무슨 목사야. 네가 목사라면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지. 네가 무슨 목사야. 하나님 뜻도 모르는 자가 무슨 목사야. 이런 꿈을 꿨다고 말씀을 하셨죠. 그것이 또 생각이 나네요. 사망의 영들이 한국 땅을 가지고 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사망의 영들도 이 땅의 어둠에 잡혀갈 수 있다고 경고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망의 영들이 누구냐? 그 사망의 영들이 들어가서 이 땅을 막 할보하게 하는 그런 자들 있지요. 그런 자들 있지요. 물질 만능주의에서 나온 큰 괴물이다. 그런 자도 돌아다니고 있지요. 일주일 전에 주님께서 제가 기도할 때 환상을 열어주셨는데, 바다에서 어떤 거북이처럼 생긴 거북이, 바다에서 거북이 같은 그렇게 등딱지가 딱딱한 등딱지를 가진 거북이처럼 생겼습니다. 바다에서 이렇게 기어 나옵니다. 어슬렁거리면서 거북이가 기어 나오길래 어떤 짐승일까? 어떤 짐승이 또 이 세상에 좀 할부하고 다닐까 했더니 어떤 자가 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들도 경고를 하는 것이다. 어둠에 잡혀갈 수 있다고, 이 한국 땅에 어둠에 잡혀갈 수 있다고 경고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거 없는 말들도 이 땅에 많이 떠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주의 종 목사 사역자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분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거나 막 퍼날르면 안 됩니다. 어떤 카톡방이나 어떤 단톡방에 막 어떤 뭐 이상한 거, 뭐 분별 안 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뭐 다 퍼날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들 들리는 대로 보여지는 대로 다 그것을 보여지는 대로 들리는 대로 다 너희들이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이상한 이상한 이야기도 많이 있었고 지금도 그렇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이상한 이야기도 많이 있었고 지금도 그렇다. 지금도 그렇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망의 영들이 이 땅을 많이 어지럽게 하고 있다. 아주 한국 땅을 가지고 놀고 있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사망의 영들을 대적기도를 해야 된다. 그 명철이라는 것이 왔습니다. 이 말씀을 해주실 때 명철이 무슨 뜻이냐면 총명하고 사리에 밝다 이런 뜻인데, 그 기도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은 머리가 아주 새카맣다고 할까요? 이 뜻은 흑암에 잡혀 있다, 머리가. 그리고 머리가 가분수다. 그러면 총명하고 사리에 밝다 하고는 반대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을 못하는 그런 자가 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엇박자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 뜻과 엇박자가 되는 그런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아, 목회자인데 기도를 안 한다? 주님과 가까이, 그러니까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를 안 한다? 그러면 참 문제가 많은 목회자구나, 사역자구나, 그것이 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 기도를 하시는 목사님이 되십니까? 기도를 안 하시는 목사님이 되십니까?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자꾸 목사님을 골방으로 들어가게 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안 한다. 목사가 기도를 안 하고 어디 무슨 회의하는 그런 사람들 만나러 다니고 회의만 한다. 그러면 문제가 많은 거죠. 말하자면 사람을 더 쫓아다닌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데 사람을 쫓아다닌다. 그러면 사람 인본주의에서 나온 아무 내용 없는, 생명이 없는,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분별도 안 되는 그런 목사가 된다는 거죠. 이 땅의 붉은 용에 장악되기 직전에 순적한 너희들을 깨어 일어나게 한 것이다. 천국 본향과 끈이 연결된 자들만이 참 소망이 있는 자들이고, 이 땅은 사탄의 조직하에 있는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그림자와 같은 곳으로, 이곳 그림자와 같은 곳에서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이 나와 끈이 연결된 자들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끈이 연결된 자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유심히 바라보고 있다, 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사탄의 조직하에 있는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그냥 한마디로 그림자와 같은 그런 곳인데, 이런 그림자와 같은 곳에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 하나님과 끈이 연결된 자들, 관계를 이루는 자들, 그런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의 자녀가 있다는 거죠, 이 땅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빛의 자녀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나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나는 관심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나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나는 관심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잠언 2장 12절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말씀을 왜 여기 성경 말씀에 이렇게 해주셨는지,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그 하나님만 쳐다보고 바라보고 늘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 야, 정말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하나님 뜻을 위해서 우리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잠언 2장 12절 이 말씀을 꼭 마음에 간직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고 언약의 하나님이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거짓말 하시는 분도 아니고 정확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때에 정하신 그 때에 정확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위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땅은 사탄의 조직하에 있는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그림자와 같은 곳으로 이곳 그림자와 같은 곳에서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나와 끈이 연결된 자들이 있으며 나는 그런 자들을 유심히 바라보고 있다. 유심히 바라보고 있다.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내가 그들을 건져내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